빈 선수 뒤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선두도원 주로 벗어났는데요. 대열 가장 앞선에 있는 득점 3위의 3번 장우준 선수, 바로 뒤쪽에 1번 김민철 선수가 함께 자리하고 있는데 이 두 선수가 광명에서 펼쳐졌던 3월 10일 경주에서 함께 동반 입상했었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타종이 울리면서 본격적인 경기 흐름으로 진입을 했는데요. 자, 앞선에 3번 장우준 선수, 하지만 1번 김민철 선수가 승부 시점을 빠르게 가져가면서 먼저 경기 주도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노렸던 6번 류근철 선수가 앞으로 뻗어 나오면서 자, 먼저 경기를 이끌기 시작합니다. 자, 6번 류근철 선수 바로 뒤쪽에서 거리를 좁혀는 1번 김민철, 뒤쪽에는 5번 최창훈 선수까지. 자, 6번 1번 마지막 결승선 앞두고 1번 김민철 선수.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한 건 1번 김민철 선수였습니다. 네, 2번 박건희 선수 바로 앞으로 또 시너지 발휘할 수 있는 6번 조재호 선수가 자리하고 있고요. 자, 선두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대열 4번 김한울과 7번 유재민 선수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 자력승부형의 4번 김한울 선수 대열 선두, 바로 뒤쪽에 7번 류재민 선수, 바로 뒤쪽에 6번 그리고 2번 박건희 선수입니다. 자, 타종이 울리면서 대열 중앙에 있던 2번 박건희 선수가 앞으로 이동하면서 자, 대열 주도하기 시작합니다. 긴 거리 승부 선택한 2번 박건희 선수 한 바퀴 이상을 주도하기 시작하면서 경기를 이끌어 나가기 시작합니다. 뒤쪽에는 4번 김한울 선수가 있고요. 안쪽에 7번 류재민 선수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그대로 3코너 통과 마지막 직선 대결입니다. 2번 박건희 선수의 버티기, 뒤에서 4번, 2번, 4번 안쪽 7번, 5번 선수까지 마지막 결승선 앞두고 자, 2번 박건희 선수와
자, 바깥쪽으로 빠져나왔던 5번 최원호, 자, 그리고 6번의 박지영, 1번 유지훈, 3번 공민규 선수, 자, 안쪽에 2번 이로키 선수, 4번의 윤진규, 7번 손진철까지. 자, 5번 최원호 선수가 덮고 나오면서 먼저 타종선을 통과합니다. 6번의 박지영 선수가 있고요. 뒤쪽에 1번 유지훈, 자, 유지훈 뒤쪽으로 3번의 공민규, 안쪽에 파고드는 2번 이로키 선수예요. 4코너 통과. 자, 6번 박지영에 이어서 1번의 유지훈 마지막 한 바퀴 남았습니다. 바깥쪽에 2번 이로키, 안쪽에 5번 최원호 선수까지 2코너 통과. 바깥쪽 2번의 이로키, 안쪽에 1번의 유지훈 선수가 버텨내고 있어요. 1번의 유지훈 따라가는 5번의 최원호, 안쪽 6번의 박지영 선수까지. 1번의 유지훈 그대로 유지훈 골이 납니다. 마지막까지도 안쪽 버티면 쪽에 7번 박대한과 6번의 박성근 선수가 자리를 잡으면서, 자, 1번, 3번, 5번, 4번, 뒤쪽 2번, 7번, 6번 순으로 이제 2코너 통과 직선주로입니다. 1번의 구상신, 뒤쪽으로 3번의 윤현구, 5번 이찬우 선수가 마크하고 있고 4번 이유지, 뒤쪽으로 2번 안효운, 그리고 7번의 박대한 선수예요. 안쪽 파고드는 6번의 박성근 선수까지 타종선 통과했고 곡선주로 지나서, 자, 1번 구상신에 이어서 5번의 윤현구 선수가 먼저 나섭니다. 뒤쪽에 마크하는 5번의 이찬우 선수고요. 자, 3위권에서 1번의 구상신, 자, 그리고 6번의 박성근, 안쪽에 2번 안효훈 선수예요. 자, 이제 2코너 통과했고 직선주로 3번의 윤현구 따라가는 5번의 이찬우, 1번의 구상신, 마지막 4코너 통과 3번의 윤현구, 3번의 윤현구 골이 납니다. 윤현구 선수가 초반부터 대열 앞쪽에 먼저 자리.
정원열 선수 추입 우승 기록이 최근 눈에 띄는데요. 오늘도 짧은 거리 승부수 기대해봐도 될까요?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대열은 4번, 2번, 5번, 1번, 7번, 3번, 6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서서히 움직일 준비를 하는 7명의 선수들. 대열 세 번째 있던 5번 정현섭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섰습니다. 트랙 바깥쪽으로 1번 김성용, 탄력받는 2번 윤영수, 1번 김성용 선수가 박차를 가하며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5번 정현섭, 바깥쪽으로 1번 김성용, 안쪽에 2번 윤영수, 5번, 2번, 1번, 5번, 2번, 1번 바깥쪽으로 크게 젖히는 7번 오정석, 7번 오정석 선수의 저치기 승부, 뒤쪽으로 3번 김석호 선수가 따라갑니다. 7번, 3번, 2번, 7번, 3번, 2번, 7번, 3번, 6번, 7번, 3번, 7번, 3번, 3번, 6번, 7번. 3번, 6번, 7번 선수가 마지막 접전 속에 내고 있고 매 회차마다 3위권 이내의 성적 눈에 띕니다. 동서울에서 훈련하고 있는 28기 선수죠. 5번 송정욱 선수가 대열 외선으로 조금씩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5번 송정욱 선수가 오늘 지구력 있는 승부 펼쳐낼 수 있을지 조금씩 조금씩 기록을 만들어가고 있는 5번 송정욱 선수, 바깥쪽으로 1번 장인석 선수가 속도 올려내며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5번 송정욱 선수의 기습, 5번 송정욱 선수의 기습 선행, 5번 송정욱 뒤쪽으로 1번 장인석 이어서 6번 정덕희 선수가 따라갑니다. 5번 송정욱 선수의 단독 질주, 뒤쪽으로 1번 장인석, 6번 정덕희, 5번 송정욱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승선 향해 갑니다. 5번 송정욱, 바깥쪽으로 1번 장인석, 1번 6번, 1번 6번 5번. 거리차를 두고 마크하며 따라가던 어떤 전법을 펼칠지 대열 세 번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4번, 5번, 7번, 3번, 1번, 2번, 6번 선수의 한판 승부. 제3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서서히 속도 올려내는 7명의 선수들. 4번 이재봉 선수가 그대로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 4번 이재봉 선수 선두에 있고 뒤쪽으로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조금씩 대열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고 있는 5번 배석현. 5번 배석현 선수가 한 바퀴 선행 승부수를 던졌고 뒤쪽에서 7번 이우정, 바깥쪽으로 3번 엄지용 선수의 기습 저치기, 탄력받는 7번 이우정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5번, 7번, 3번 선수의 선두권 접전 속에 바깥쪽 외선 공략하는 1번 김광진, 7번, 5번, 6번, 7번, 6번, 5번, 7번, 6번, 5번.
아이 씨팔 개빡치네 진짜.
7번, 6번, 5번 선수가 마지막 접전서 5번, 2번, 6번 선수 순으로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조금씩 대열 앞쪽으로 3번 권문석 선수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후미 선수를 견제하며 선두로 나선 3번 권문석. 3번 권문석 뒤쪽으로 1번 임세훈 선수가 있습니다. 먼저 치고 나설지 3번 권문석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에 나설지, 바깥쪽에서 속도 올려내는 1번 임세윤, 트랙 상단으로 크게 돌아 나오는 2번 정혜권 선수입니다. 2번 정혜권, 1번 임세윤, 2번 정혜권 선수가 조금 앞서며 한 바퀴 승부에 나섰습니다. 2번 정혜권, 바깥쪽으로 6번 안성민, 안쪽으로 1번 임세윤 선수가 버텨내고 바깥쪽에서 저치기 시도하는 6번 안성민, 하지만 2번 정혜권 선수가 여전히 선두에서 내달리고 있습니다. 2번 정혜권 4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 2번 정혜권, 1번 임세윤, 2번, 1번, 7번. 2번, 1번, 7번 선순으로 결승선 통과했고 다시 선두 자리를 꿰찼습니다. 4번, 5번, 6번, 2번, 1번, 3번, 7번 선수 1코너 지나 2코너로 향해 갑니다. 다시 선두가 된 4번 황종대 선수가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4번 황종대 선수 그대로 선행 승부에 나설지, 안쪽으로 파고드는 2번 김성수 선수입니다. 2번 김성수 선수가 안쪽 파고들며 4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4번 황종대, 외선에서 1번 성용환 선수가 공략합니다. 2번 김성수 외선에서 빠르게 젖히는 1번 성용환, 1번 성용환 선수의 전력 질주, 뒤쪽으로 거리 좁혀보는 4번 황종대, 5번 오성균, 1번, 4번, 5번 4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 1번 성용환 선수의 단독 선두, 1번, 5번, 6번, 4번. 1번 성용환 선수가 단독 제6경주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대열 변화 없이 그대로 1코너 지나 2코너로 향해 갑니다. 5번 임재현 선수가 패기 넘치는 긴거리 승부를 펼쳐낼지, 바깥쪽으로 조금씩 속도 올려내는 7번 이형민, 4번 배민구 선수입니다. 5번 임재현 4코너로 향해 갑니다. 5번 임재현 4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5번 임재현 선수의 긴거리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뒤쪽으로 4번 배민구, 이어서 7번 이형민, 5번, 4번, 7번, 5번, 4번, 7번 안쪽으로 파고드는 3번 김명래, 5번, 4번, 7번, 3번, 5번, 4번, 3번, 7번 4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 5번 임재현 바깥쪽 추입 노리는 4번 배민구, 4번, 5번, 7번. 4번 배민구 선수가 막판 추입으로 제7경주 다시 선두가 된 4번 윤창호 선수입니다. 4번, 2번, 7번, 6번, 1번, 5번, 3번 선수 순으로 2코너로 향해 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대열을 풀어가는 7명의 선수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1번 한타키 선수가 빠르게 외선에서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1번 한타키, 1번 한타키 선수가 그대로 선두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1번 한타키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5번 강민성, 이어서 7번 공민우, 안쪽으로 2번 박상훈, 1번, 5번, 7번, 2번, 바깥쪽으로 젖히는 7번 공민우 선수입니다. 7번 공민우 선수가 박차를 가할 수 있을지. 하지만 선두 1번 한타키, 바깥쪽 추입하는 5번 강민성. 5번 강민성 선수가 적절하게 마크하며 따라가다가 제8경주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현재 대열은 4번, 7번, 6번, 2번, 5번, 3번, 1번 선수 순으로 2코너로 향해 갑니다. 대열 변화 없이 그대로 7명의 선수들 본격적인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외선 타고 있는 5번 김준철, 5번 김준철 선수 그대로 4코너 지나 한 바퀴 선행 승부. 5번 김준철 뒤쪽으로 마크, 3번 함동주, 이어서 바깥쪽으로 7번 유경원, 안쪽에 4번 김호준, 5번, 3번, 7번, 7번 유경원 선수의 저측에 5번 김준철 선수가 버텨내고 바깥쪽으로 7번 유경원, 안쪽에 3번 함동주, 5번, 7번, 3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 5번 김준철, 3번 함동주, 5번, 3번, 1번. 5번, 3번, 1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고 5번 김준철
3번을 중심으로 나란히 레이스를 펼쳐가고 있습니다. 2번, 4번, 6번, 3, 7, 1, 5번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먼저 승부 타임을 걸게 될까요? 아직 대열에 큰 변화 없습니다. 타종선 통과할 때 4번의 이성록 선수가 움직입니다. 4번 이성록, 4번 이성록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4번 이성록 선수 뒷자리 6번, 이어서 3번의 박훈재 선수가 6번 뒷자리 4번, 6번, 4번, 6번, 4번의 이성록 선수가 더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4번 이성록 이어서 뒤쪽 6번의 이태훈 선수가 뒤쪽을 견제하면서 거리를 잴 때 7번의 김준일 선수가 뒤쪽에서 저치기 스퍼트, 하지만 6번의 이태훈 선수를 넘진 못합니다. 안쪽 파고 올리는 3번의 박훈재 선수까지 4번 이성록 선수 바깥쪽 6번의 이태훈 선수가 막판 추입, 6번 이어서 후속권 3, 7번의 접전. 득점에서 앞서 있는 6번의 이태훈 선수가 막하고 있는 가운데 선두유도는 트랙을 벗어났습니다. 2번, 6번, 7번, 4번 이어서 3, 5, 1번 선수들이 뒤쪽에 위치해 있는데 과연 언제 승부타임을 걸게 될지 2번, 6번, 7번, 4번 선수들이 대열을 퍼뜨리면서 뒤쪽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3번의 김민배 선수의 자력 승부가 유력한 가운데 이제 타종선 통과합니다. 3번의 김민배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3번의 김민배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속도를 올려갈 때 2번, 6번 선수들도 속도를 올려가고 있습니다. 3번의 김민배 트랙 상단 크게 돌아 나서면서 대열 선두로 이동했습니다. 3번의 김민배 선수가 그대로 자력 승부에 나섰습니다. 과연 특별 승부를 향한 2단 탑을 쌓아 올려갈 수 있을지. 3번 뒷자리 5번 이차현 선수가 3번을 단독 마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3번의 김민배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 선두를 유지해 가고 있습니다. 자력포를 쏘아올린 3번의 김민배 선수가 그대로 쭉쭉 뻗어나갈지 3번 뒤쪽에서 5번의 이차현 선수가 막판 추입을 합니다.
경주권 꼭 복원하시고 4번 최순용 선수 앞자리를 탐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4, 7, 3, 5, 2, 1, 6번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누가 먼저 승부 타임을 걸게 될까요? 26기 두 선수들이 바깥쪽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 가운데 두 선수 모두 자력 승부가 가능한 선수들입니다. 이제 타종선을 통과하면서 슬슬 속도를 올려가고요. 4번, 3번, 4번, 3번 바깥쪽으로 올라온 5번의 박지용 선수, 4번, 4번, 3번, 5번, 4번, 3번, 5번의 병주 속에 5번의 박지용 선수가 먼저 대열 선두로 이동합니다. 26기 두 선수가 대열 앞서 스퍼트를 할 때 2번의 배수철 선수가 저치기 승부수로 5번의 박지용 선수를 넘어서고요. 뒷자리 1번 김정태 선수가 2번을 단독 마크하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2번의 배수철 선수가 끝까지 버텨내면서 2번, 1번, 6번 선수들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오기호 선수가 대열을 현재 이끄는 가운데 4번, 2번, 5번 그리고 3번, 1번 석혜윤 선수는 대열 비교적 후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4번, 3번, 2번, 5번, 1번, 6번, 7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5번 전경호 선수가 페달링을 가속하고 있습니다. 트랙 상단 속도를 더 올려가고 있습니다. 4번의 오기호 선수도 병주를 진행하고 있고요. 뒤쪽에서 5번의 전경호 선수가 현재 4번 오기호 선수가 계속돼서 자력 승부를 펼칠 때 1번의 석혜윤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저측이 승부수로 3, 5번 가볍게 넘고 4번 가볍게 넘습니다. 1번 석혜윤 선수가 쭉쭉 뽑아 나갑니다. 특별 승급으로 향하는 첫 계단을 제대로 밟고 있는 1번 석혜윤, 7번 이어서 우선권 4번과 3번의 차이권 답전. 일단 자력 승부에 나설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과연 누가 먼저 선행 스타트를 끊게 될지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대열 앞선 3명의 선수들이 대열을 퍼뜨리고요. 6번의 이연구 선수가 그대로 자력 승부에 돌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6번, 3번, 4번 이어서 뒤쪽 1번 정종진 선수가 속도를 올려 갑니다. 1번 정종진, 1번, 3번, 6번 선수들 가운데 이번에 정종진 선수가 재빠르게 선두로 위치해 갑니다. 뒷자리에 7번의 김홍혜 선수가 1번의 단독 마크, 이어서 뒤쪽 5번 김옥철 선수가 7번 뒷자리 위치해 있습니다. 3번의 박진영 선수가 안쪽 갇혀 있는데요. 1번의 정종진 선수의 선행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이어집니다. 1번, 7번 이어서 뒤쪽 5번 득점에서 앞선 1번의 정종진 선수 슈퍼특선의 위력을 보여주면서 자력 승부수로 1승을 추가.
맘에 안 드는 그녀에게 계속 전화가 오고 내가 전화하는 그녀는 나를 피하려 하고 거리엔 괜찮은 사람 많은데 소개를 받으러 나간 자리에 어디서 이런 여자들만 나오는 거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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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나도 이제 다른 친구들처럼 마음에 드는 누군가를 사귀어보고 싶어. 어쩌다 맘에 드는 그녀 남자친구가 있고 별로 예쁘지 않은 그녀 괜히 콧대만 세고 거리에서 본 괜찮은 여자에게 용기를 내서 말을 걸어보면 항상 제일 못생긴 친구가 훼방을 놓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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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나도 이제 다른 친구들처럼 마음에 드는 누군가를 사귀어보고 싶어. 주위를 보면 나보다 못난 남자들이 다 예쁜 여자와 잘 돌아다니는데 나는 왜 이럴까. 나도 이제 다른 친구들처럼 마음에 드는 누군가를 사귀어보고 싶어.